나이스. 어, 이걸 못 본다고?
나이스. 라스, 라스 당구장.
당구 나왔다.
당구장 확인.
어, 피사십이.
피사시.
피사십이, 마세싱.
오, 까비.
천천히.
아, 건물 뒤 갔다, 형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이겼다, 이겼다.
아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어, 긴장 안 했어.
좋아요.
아, 화스밀이랑 처음 해보는데.
아, 아, 들리나요?
아, 저도 처음 해봐요. 네, 들려요, 들려요.
들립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야, 뭐야, 왜 나 에이케이 있어?
언더클.
오케이.
와, 렉 봐라. 야, 렉 왜 이래, 이거?
어, 렉 심해요. 그쵸, 서든 렉 심하죠. 나만 이런 게 아니었구나.
와, 폭폭폭폭폭. 야, 십폭, 야, 십폭.
와, 이 청대자.
삐설 때 둘.
이거 제가 관계폭 하나 까드릴게요. 관계폭 까든다, 우리.
네.
큰 창, 큰 창 하나.
엠일이 필!
언더인.
관계, 어, 관계, 관계랑 올게, 관계랑 올게요.
졸기니 엠일이 필!
둘 다 같이 보고 있어요.
관계 어깨 확인.
하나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하나 필. 혼성기사 필이에요. 어깨 쪽에 있어요.
큰 창 하나. 큰 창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상살 나오겠는데?
어, 그냥 볶아줄까?
아니, 없어, 없어.
형, 야시설, 야시설?
어깨 하나 있다, 어깨 하나 있다. 어깨 중요한 거야.
쓰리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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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콜리 쓰리깡!
쓸강이 돼, 형.
어, 저 있네, 저 있네. 쓰리깡, 쓰리깡. 어, 죽었네.
나이스. 필. 비서 필.
야, 시설 해줄게.
이거 에이지를 끼워, 내가. 아, 야, 이거 창호 쐬고 있다. 하나 피사십사예요.
형, 어깨 한 봐.
이거 창호 쌀 나온다. 라스트 이거 언더 있었거든요? 오케이 오는 거.
나이스.
나이스.
깔끔하다.
저 이번에 언더 폭 가고 간판 따겠습니다.
졸기니 언더 펑크 빠져.
조용히 해.
어. 이거 언더 바로 앞에. 다운.
다운.
나이스.
제가 관계 갈게요. 어, 관계 갔다.
어, 이제 깎았어, 깠어, 깠어.
하나.
관계 폭 맞은 거 없고.
언더 폭 하나. 하나 더 넣을게요. 관계.
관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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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 형, 야시설?
삐돌이에요?
뚫린 것 같은데, 이거? 아, 있다, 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 하나 있어, 오케이 하나 있어.
오동한데, 오, 오동한데.
자, A설 할게요.
B 둘인데? 지금 B 둘, A, A 사람 돼, A 사람 돼.
오케이 하나 있어요.
B 둘, B 둘. 지금 B 둘.
A 벽설 할게요.
어, 벽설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헤이즐님이 창호지, 아, 그 뭐냐, 라커 쪽 째주는 거 괜찮을 것 같아.
어. 오케이.
로게는 못 와요. 오케이라서. 지금은 동거 몰라요.
어, 관계, 관계, 관계 하나.
관계 하나, 오케이.
나이스. 어, 이걸 못 본다고?
나이스. 라스, 라스 당구장.
당구 나왔다.
당구장 확인.
어, 피사십이.
피사시.
피사십이, 마세싱.
오, 까비.
천천히.
아, 건물 뒤 갔다, 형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이겼다, 이겼다.
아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어, 긴장 안 했어. 어, 안 했어, 안 했어.
나이스.
잠깐만, 이걸 해체한다고? 아, 뭐야, 이거.
이거 신기하지?
대답 안 하면 터진다? 핵인가?
얼마요?
아, 제발.
이거 삼 보만 제가 진짜 못하거든요, 삼 보를.
음, 삼 번은 또 주맵이죠.
아, 그래요? 다행이다.
예.
설대 둘, 삐설대 둘이다. 둘 이상.
나이스.
낙서 뭐야, 형.
오케이, 필.
아, 내가.
렉 확실해요?
오케이, 필이에요, 오케이, 필.
아, 그때 폭 맞은 거 없고.
저 당구장이에요.
어, 당구장 나이스. A, A쪽 가자.
트럭 뒤.
큰 창, 큰 창, 큰 창.
큰 창 안 째고 있어, 안 째고 있어.
트럭 뒤 따, 아, 뭐야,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? 트럭 뒤 필.
아이고, 트럭 D, 오케이.
피사십, 피사십 둘이에요? 피사십 하나.
나이스.
삐설 때 하나 더.
그 졸기는 걔 피사십이에요.
오케이, 하긴.
B 가자, B 가자. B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
A랑 B 둘 다 피사십. 피사십 빼고 맞다.
아, 개박 같다. 삐둘, 삐둘, 삐둘.
B들? A가 피사십이니까.
오른쪽에 둘. 걔 피사십.
아, 제발! 일로와.
나이스.
벽설.
오케이, 오케이.
큰 창 낙한 거 아니야? 아닌가? 아, 저기 있다.
개잡고 피사십. 둘 다 피사십이에요.
둘 다 필, 둘 다 필, 둘 다.
둘 다 필 확인.
어, 어, 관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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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관계 확인.
관계 피사십.
나 그쵸, 라스트 관계.
낙서는 뭐야. 얘가 라스트 피사십이에요.
관계였던 애 아니야, 얘가?
<laughs> 예, 예, 관계 피사십오.
맞아요, 맞아요.
써들어야겠다. 아니다. 사운드.
어, 잠깐만, 반자.
피사십오? 어, 어! 나이스.
어, 의심하지 마, 의심하지 마.
아, 달달합니다.
헤이즐님 일 턴이니까, 헤이즐님 조심 좀.
어, 라커 패스 봐드릴게요, 봐드릴게요.
그럼 저 역에 나가가지고 로비까지만 먹고 있을게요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언더 무적. 어? 어, 쟤 뭐야?
저 여기 못 나가겠다.
로비 하나.
라커 패스 없어요?
철층.
나이스.
어, 생각하고 스타일.
내가 왜 맞아? 한 대. 로비, 로비, 로비.
이제 안 봐, 이제 안 봐.
로비, 로비.
도방 일 층.
필.
로비 앞 필에,
흥정 세로이 필.
뭐?
로비 하나 피 백에 라커 지른다.
피 딱일이에요, 피 딱일.
라커 지르겠다.
헤이즐님 언더 필.
지금 배치 첫 번째야.
확인.
필.
얘 피백. 얘 피백. 라커 질렀어.
한 턴 좋았.
라커, 라커. 살다리.
라커 확인. 어, 피설대, 피설대, 피설대.
팔다리 컷. 라스트.
살 때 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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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. 얘 안 질러.
어, 안 돼.
나이스!
으아.
일 승.
좋아.
자, 자, 화장실.